안녕하세요. 전용필살기입니다. 요즘 제 영상이 뜸했던 이유가 현생이 바빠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용필살기의 현생살기 브이로그. 이직한 직장이 주차장이 따로 있지 않아서 바출을 하고 있습니다. 바출을 하면 주차 걱정 없고 연비도 좋아 돈도 아끼고 편합니다. 단점으로는 날씨 안 좋으면 못한다는 겁니다. 출근하는 길 공사장에 신호수 이모님을 봤습니다. 이 이모님 몇 년간 봤는데 완전 에프엠 칼각이십니다.
출근하기 싫은 전용필살기.
열심히 출근길을 달려주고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차량이 아파트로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좌회전이었습니다. 우회전 택시도 있네요. 그 사이를 지나가는 오토바이까지 그냥 총체적 난국입니다. 택시가 택시를 양보해주고 결국 평화롭게 갑니다. 꼬리물기 차량이 있어 멈췄습니다. 꼬리물기를 하지 않은 양심 차량이 후진을 하는데 뒤에 차가 클락션을 울립니다. 천변을 따라 시원하게 달려줍니다.
신호가 바뀌었는데 앞에 차가 안 간다고 클락션을 신명나게 울리네요. 이 차선은 우회전 차선인데 과격하게 직진을 하시네요. 주차를 하고 짐을 챙겨 들어갑니다.
있어요, 있어.
있어.
분명히 있어.
왜 이 둘은 제 자리에서 회의를 하는 거죠?
오늘 청년 청년분이 행사 기획이나 정책 제안 이런 거에 관심이 많다고 청년 포럼도 여기서 하지 않냐고 여쭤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거는 아마
하반기에나.
어, 아직 일정이 안 나온 거죠.
네.
음.
결국 이 둘과 함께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주겠지 달라면.
있는 느낌인데 뭐.
전용 전용 필살기 시.
아니, 그냥, 그냥 넘겨도 돼.
참가만 현장입니다.
밥을 먹고 와서 열일 모드를 하였습니다. 저는 제 업무 중 하나인 청년 활동가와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끝나자마자 바로 나와서 와이프한테 퇴근한다고 말하고 퇴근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경찰차만 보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뭔가 죄 지은 느낌. 퇴근길에도 천변을 따라서 갑니다. 구름도 예쁘고 퇴근길이 너무 신납니다.
집에 소고기 사놨습니다. 와이프랑 딸이랑 먹을 겁니다. 안전하게 퇴근을 하고 이렇게 하루가 갑니다. 레블은 잘 있습니다. 출근길에는 잘 안 타고 간혹 한두 번씩만 타주고 있습니다. 다음 날입니다. 오늘은 와이프랑 같이 나갑니다.
안녕.
와이프랑 인사를 하고 밖으로 나갑니다. 오늘은 특별히 레블을 타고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신나는 출근길입니다. 여유롭게 출근을 해줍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아침에 시원하게 달려줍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달려주다가 신호에 또 걸립니다. 신호운이 항상 없습니다. 혹시나 지각을 할지 시간을 한번 체크하는데요. 다행히 지각은 안 할 시간이었습니다. 아침 햇빛 맞으며 잘 가고 있는데 중앙분리대에 사람이 있어 놀랬습니다. 알고 보니 공사 중이었습니다.
오늘은 어제와 다른 길로 출근을 하는데 차가 없어 시원하게 달려줍니다. 도심 속 자그마한 자유 또르르. 어제와 같이 주차하고 출근을 합니다. 오늘은 사무실에서 일 좀 해주다가 외근을 나갑니다. 대학교로 찾아가서 청년 정책을 알리는 업무를 했습니다. 또 다시 사무실로 돌아와 일을 하고 퇴근합니다. 퇴근을 하려는데 팀장님이 안 보여서 찾아서 인사하고 후다닥 뛰어서 집에 갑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뵙겠습니다.
가는 길에 분명 일방통행길인데 도미노 피자 라이더가 역주행을 하네요. 도미노도 결국 딸배인가. 여러분은 유턴 구간에서 어느 부분에서 유턴을 하나요? 보통은 앞에서 유턴하지 않나요? 공사 중인 길에 사람은 다니게 해줘야 하지 않나. 너무하네요. 오늘도 퇴근길에 기분 좋게 천변을 따라 달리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현생에 바삐 살고 있습니다. 물론 영상 편집할 것들은 많은데 퇴근 후에 집에 와서 육아를 하느라 시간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는 다시 편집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다들 알라무복하시고 항상 제 영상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